동양 최대의 백련 자생지 무안에서 올 여름에도 어김없이 연꽃들의 향연이 시작됐습니다. 어제부터 열린 무안 연꽃축제에는 피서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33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저수지가 푸른 연잎으로 뒤덮였습니다. 초록빛 사이로 백련은 어느 때보다도 풍성하게 흰 꽃망울을 터뜨렸고, 홍련과 수련, 여름철 저녁에 꽃을 피우는 밤의 여왕 빅토리아 연까지 무안 회산 백련지가 연꽃 세상이 됐습니다.
동양에서 최고로 많이 연꽃이 피는 곳이라고 해서 와봤는데요. 정말 멋있고요. 정말 와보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매년 가장 더운 여름날 광활한 면적에서 치러지는 무안 연꽃축제. 연잎 사이와 산책로 등에 물안개가 피어오르도록 해 더위를 잠시나마 잊을 수 있게 됐고, 얼음집 등 체험시설도 갖춰졌습니다.
밖에는 더웠는데 안에 가니까 얼음도 많고 엄청 시원했어요.
연요리 경연대회와 무궁화 축제 등 연꽃축제 속 또 다른 축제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신비의 연꽃길 보트 탐사와 물놀이장은 이미 입소문을 타고 인기몰이 중입니다.
백년의 은은한 향기를 맡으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머리가 맑아지면서 가슴에는 새로운 의욕이 생겨나는 아주 힐링하기 좋은 연꽃 축제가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끝없는 연잎 물결이 일렁이는 회산 백련지. 한여름 무더위마저 연꽃 향기 속에 잠시 쉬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